평생 어, 남들을 위해서 사시다가 음, 사셨는데 이렇게 가시는 마지막에도 남들을 위해서 가셔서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저희가 사실 이런 기부금을 받는다는 게 감사하기도 하지만 마음이 참 잘 써야지, 학교 잘해야지 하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저희가 지금도 노력하고 있지만 어머님 이렇게 이런 마음 잘 받들어서 저희가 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얼마 전 조말순 여사님께서 저희 대학에 평생 모으신 많은 돈을 해사를 해주셨습니다. 교육에 관심 있는 기부자님께 저희가 여법하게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좋은 학생을 키우는데 정말 뜻있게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기부자님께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그, 그 말해서 이 망자가 어, 돌아가시게 되면 어, 아미타 부처님께서 극락세계로 이렇게 맞이하는 그런 모습인데요. 그 뜻과 같이 우리 학교에 어, 기부한 선생님이 사후에 어, 극락왕생 하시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에서 어, 제작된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그림은 우리 총장님이야 어, 교수님, 어, 직원, 학생 일동 전체 마음을 모아가지고 어, 극락왕생하는 바람을 이 그림에다 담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부자님께서 평생을 남을 위해 사셨는데 마지막 회향까지 뜻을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기부자님의 뜻을 이어받아 훌륭한 학생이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살님의 자비로운 마음을 이어받아 함께 살아가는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정진하겠습니다.
기부자님의 뜻을 이어받아 보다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사님의 정신을 잘 이어받아서 훌륭한 학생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